네, 안녕하십니까. 나트랑 이틀차입니다.
3일차 아니야 오늘? 3일차야 3일차.
아, 3일차? 3일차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호캉스를 한번 즐겨보려고 합니다. 그 나트랑에 진흙 온천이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디 갈까 이렇게 좀 찾아봤는데 그 아미아나 리조트인가 거기가 돈 내면 진흙 온천도 할 수 있고 또 그리고 그 리조트에 있는 수영장, 뭐 private beach 이거 다 이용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거기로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바로 머드 스파 할 거 하러 왔냐 물어보네요. 요분 따라가고 있습니다. 스파 머드 배쓰. Hello, 진짜. 오케이. 고급스러운 분위기 나는데? 완전 private한 공간이네. 이제 아로마? 레몬그라스. 예. 레몬그라스 오일도 막 뿌려주고.
생강차.
본의 아니게 상의 탈의를 하게 됐습니다. 우후. 따뜻해. 엄청 미끌거리네. 이거 보세요. 이거 봐.
계속 약간 미끄러져.
짱 좋음. 어때?
별로 안 묻어.
아, 그래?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줘봐. 아예 이렇게 형 다리 이쪽으로 쭉 뻗을게. 형이 아예 들어갔다 나온다. 알지? 자, 아, 약간. 와, 좋다. 좋다. 아, 좋다. 좋아. 아,
신기하다. 이거 진짜.
이게 얼굴에 묻히니까 막 소금처럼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그치? 이 눈꺼풀도 지금 좀 이상하고. 제가 얼굴이 굳었어요. 아니야. 아, 이렇게 얼굴 굳으면 주름 생기는데? 네. 그 아프리카에 보면 멧돼지나 코끼리들이 그 진흙에 몸을 막 뒹굴잖아. 약간 그 왜 그런지 알 것 같아.
아, 로션 안 갖고 왔네.
그죠? 야, 남자가 말이야. 그런 거 안 하는 거야.
아, 얼굴이 너무 그거야, 그리고. 얼굴이 너무 건조해.
남자가 말이야.
오.
아, 이제 모든 온천 끝내고 그리고 아, 집에 나와서 차를 주네.
이거 먹고 이제 수영하러 가야 돼. 수영장으로 가겠습니다. 아, 제가 정보를 잘못 알았나 봐요. 이거 bath mud랑 분명 인터넷에 이거 수영장이랑 묶어서 이게 파는 상품 있었는데 이제 그게 없는 건지 이제는 수영장 따로 머드팩 따로 이렇게 하라고 하네요. 뭐 어쨌든 여기 왔으니까 또 수영해야죠. 좀 더 비싸더라도. 어디? 저기도 있네. 여기. 빨리 여기. 여기서 잡으면 되겠다. 와, 여기 미쳤네. 자, 아, 이제 재밌게 놀겠습니다. 좋다. 일단은. 와, 시원해. 잘 놀다 갑니다. 이제 이걸로 나트랑 끝입니다. 이제 내일 저 호이안으로 가야 되는데, 아, 호이안 가는 게 500km가 넘어가지고 아마 하루 만에 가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내일 최대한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는 걸로, 네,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 리조트가 너무 커서 출구를 못 찾겠어.
여기 올라가야 돼.
여기.
The fallout. Better yet, I find out what makes me forget the fallout. Better yet, I find out what makes me remember colors of your love. Whoa, oh, oh, whoa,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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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